근무를 시작한 지 1년이 넘어가는데요. 두 개의 게임을 출시하고 지금 세 번째 프로젝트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텐츠 게임 아카데미의 유니티 집중 개발 과정이 있어서 수석으로 졸업했죠. <laughs> 처음 배웠을 때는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고, 근데 결과물로 보여지는 게 너무 뿌듯하고 성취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코딩의 매력에 좀 빠졌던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걸 제일 먼저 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제가 인생에서 제일 후회하는 게 있다면, 안녕하세요. 저는 아텐츠 게임 아카데미를 졸업하고 111%에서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로 일하고 있는 문희진이라고 합니다. 신작 개발팀에 있어서 계속 새로운 신작을 만드는 중이에요. 저희 아빠는 어렸을 때부터 게임은 시간 낭비라고, 게임이 밥 먹여주는 거 아니라는 말씀도 하시고 게임하는 걸 많이 만류하는 편이셨는데, 이제 제가 결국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laughs> 이 일을 하게 됐잖아요. 제가 처음으로 게임을 출시했을 때 아빠가 하루 종일 그 게임을 하셨어요. 랭킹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엄청 열심히 해주셔서 감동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공을 선택할 때 진로 고민이 많았어요. 행정학과나 가서 공무원 해라 이런 말씀을 하셔서 행정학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졸업 전에 회계 공부를 해서 회계 자격증을 한 8개에서 10개 정도 땄던 것 같아요. 취업을 했는데 이대로 출근을 해서 회계 일을 하게 되면 난 평생 이 일을 하면서 살게 되는 걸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더 좋아하는 게 있으니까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프로그래밍을 처음 배웠을 때는 너무 생소한 언어다 보니까 되게 어려워 보였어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면서 언어를 배우고 구현을 해보다 보니까 이게 결과물로 보여지는 게 너무 뿌듯하고 성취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때부터 코딩의 매력에 좀 빠졌던 것 같습니다. 학원들을 좀 알아봤는데 아텐츠 게임 아카데미가 커리큘럼이 유니티 위주로 잘 되어 있어서 저한테 딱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수석으로 졸업했죠. <laughs> 코딩에서 가장 매력적인 건 성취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결과물을 보는 뿌듯함 때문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laughs> 한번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자 하는 마음에 학원에 뛰어들었는데 너무 적성에 잘 맞아서 이 일을 평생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로스트 아크였던 것 같아요. <laughs> 회사를 그만두고 쉬는 시기에 로스트 아크를 했는데 그때 친구들이랑 다 같이 엄청 열심히 레이드도 뛰고, 요즘은 리그 오브 레전드랑 TFT 하고 있습니다. 다이아 티어입니다. 같은 다이아긴 한데 남자친구는 다이아 1까지 가봐서 더 높고 <laughs> 저는 다이아 4까지. <laughs> 굿즈샵 많이 가죠? 엄청 많이 사죠?
많이 사요?
<laughs> 사는 게 낙이죠. 예쁜 쓰레기 모으기.
또 이러고 들어가면 또 뭘 사왔어, 또 뭘 사왔어. 제가 번 돈으로 제가 사는데 뭐. 저 이거 사려고 돈 버는 건데. <laughs> 저는 공포 테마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긴장감 있는 상황에서 이제 탈출하는 게 아무래도 재밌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 한 150번 넘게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기획자분이 만든 기획이랑 아트분이 그려주신 그림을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실제 게임으로 구현을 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언제 어떤 버그가 터질지 모르니까 업무가 연장되는 일도 있기도 합니다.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게임을 많이 하게 되고 그러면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는 것 같아요. 그리고 쉬는 날은 쉬면서 게임 많이 하고 퇴근하고도 조금씩 하는 것 같습니다. 사내 카페가 있어서 카페에서 음료수를 마실 수 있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 회사가 33층이어서 view가 너무 좋아요. 쉬고 싶을 때 안마의자도 있어서 30분씩 안마의자에 가서 쉬고 오기도 합니다. 스낵바에서 과자도 당 충전하고 옵니다. <laughs> 외국어 공부도 조금 하는 편입니다. 후배가 저한테 고민 상담을 신청한 적이 있었는데 진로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제일 먼저 한 말이 너가 하고 싶은 게 뭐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는 거거든요. 왜냐면 사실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해보지 않으면 이게 나한테 맞는지 아닌지도 알 수 없으니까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걸 제일 먼저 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제가 인생에서 제일 후회하는 게 있다면 공대를 안 간 거예요. <laughs> 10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은 그냥 더 일찍 공부했으면은 더 내가 잘 맞는다는 걸 일찍 알았을 텐데 나중 가면 진짜 늦어서 정말 못할 때도 오는데 지금은 그걸 할 수 있는 때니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걸 한번 해보고 이게 일이 되면 힘들구나, 나는 안 되겠다라는 걸 알아채는 것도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해요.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무조건 한번 해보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걸 제일 먼저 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라는 게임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이 게임은 제 선택에 따라서 결말이 무수하게 많이 바뀌어요. 제가 올바른 선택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면 모두가 해피엔딩이 만들어지는 모습을 보고 너무 기억에 남았거든요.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 저한테는 인생 게임이 됐고 저도 이런 게임을 만들고 싶다고 생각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100% 진행도를 다 채웠습니다. 이제 저는 게임을 하는 게 자랑스럽고 취업하고 나서 게임을 많이 했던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게임이 쓸모 없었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고 사람들에게 게임을 하면서 많은 감명을 주기도 하잖아요. 그런 인사이트와 감명 깊은 경험을 주는 종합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목표는 제 게임이 누군가의 인생 게임이 되도록 하는 건데요. 제가 만든 게임이 언젠가는 누군가의 인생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